24년 10월 21일 매경 주요 기사를 살펴봅시다. 1. 자동차 보험 대수술할 예정입니다. 교통사고 건수 줄어드는데 경상환자 연간 100만 명 돌파하였습니다. 진료비 증가율 10년 새 3배 늘었으며 손해율 높여 보험료만 올랐습니다. 정부는 환자 입증 책임 강화하는 방향을 검토 중이며 향후에는 치료비 지급 기준 마련할 예정입니다. 2. 보름 앞으로 다가온 미국 대선에서 공화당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 확률이 높아지고 있다는 전망에 힘이 실리면서 국내 자산시장도 요동치고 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가상자산 시장 친화적인 발언이 비트코인 가격을 끌어올리고 있고 보호무역주의를 옹호하는 발언은 중동 불안과 맞물려 안전자산인 금과 달러의 가치를 상승시켰다는 분석이다. 3. 국내 민간 싱크탱크들은 기준금리 인하가 시기적으로 늦었고 한 차례 0.25%포인트 인하한 것만으로 부족하다는 평가를 내렸다. 추가 금리 인하를 통해 내수 부진을 타개해야 한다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4. 현대차가 내년 1월 인도 시장에 전기 스포츠 유틸리티차 SUV 크레타 EV를 출시하면서 인도 맞춤형 SUV 라인업을 확장한다. 크레타 모델은 작년 인도서 60만 대 판매되었으며 크레타 EV 내년 1월 출시 예정입니다. 전기차 모델은 2030년 5개로 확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5. 더 얇은 스마트폰 전쟁의 서막이 마침내 열렸다. 얇은 두께를 구현해내는 것이 글로벌 스마트폰 트렌드로 자리 잡은 가운데 삼성전자가 갤럭시 Z 폴드 스페셜 에디션 SE 출시 소식을 밝혔기 때문이다. 6. 중국이 3분기 4.6% 경제성장률을 기록하며 올해 5% 안팎 성장률 목표 달성에 적신호가 들어왔다는 우려가 나오는 가운데 사실상의 기준금리인 대출 우대금리 LPR을 3개월 만에 인하했다. 7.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기 위한 전력 구매 계약이 늘면서 원자력 발전 관련주가 급등했다고 21현 지시간 파이낸셜 타임스 FT가 보도했다. 미국 소형 모듈 원전 SMR 기업 오클로와 뉴스케일 파워는 지난 한 주간 주가가 각각 99.23%, 37.43% 급등했다. 앞서 구글, 아마존 등 빅테크 업체들이 전력 소모가 큰 데이터 센터 운영을 위해 소형 모듈 원자로 SMR 회사들과 전력 구매 계약을 체결하면서 기대감이 모아진 것으로 풀이된다. 8. 미국 투자 선호가 주식뿐만 아니라 선물 옵션 등의 파생상품으로 확산하고 있다. 미국 주식 거래는 시차라는 제약사항이 있지만 해외 파생은 사실상 24시간 거래를 할 수 있다. 이렇다 보니 한국 낮 시간에 소액으로도 투자할 수 있는 해외 파생 거래에 개인 투자자들이 몰리고 있는 것이다. 올해 개인들이 주로 거래한 해외 파생 상품은 마이크로 미니 나스닥 100 선물, WTI 선물, 금 선물 등이다. 9. 미국 대통령 선거가 다가오자 변동성이 큰 코스닥을 중심으로 하락장 대비 전략이 필요하다는 분석이 나왔다.
21세기에 치러진 6번의 미국 대선을 앞두고 매번 코스닥 지수가 떨어진 데다가 이번 선거에서 양 후보가 접전을 펼치고 있기에 여느 때보다 큰 불확실성이 국내 증시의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것이다. 10. 강관 제조업체 넥스틸이 동해 심해 가스전 탐사 사업인 대왕고래 프로젝트에 특수강관을 공급한다는 소식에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 11. 셀트리온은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제의 악템라 성분명 토실리주맙 바이오시밀러 CT-P47의 임상 3상 결과가 류마티스 및 근골격계 질환 오픈 RMD 오펀에 게재됐다고 21일 밝혔다. 악템라는 체내 염증 유발에 관여하는 인터루킨 IL-6 단백질을 억제해 염증을 감소시키는 인터루킨 억제제다. 지난해 기준 글로벌 매출 약 26억 3천만 프랑한화 약 4조 원을 기록했다. 셀트리온은 이번 임상 결과를 바탕으로 올 초 국내를 비롯해 미국, 유럽 등 주요 글로벌 국가의 악템라가 보유한 전체 적응증에 대해 CT-P47의 품목허가 신청을 완료하며 글로벌 시장 공략에 속도를 내고 있다.